픽은 과학이다. 분석이 답이다. 안녕하세요. 야구 분석으로 승부 보는 남자 느좋픽입니다. 오늘은 한화 vs 두산 경기 준비했습니다. 1부 선발 분석. 두산은 좌완 잭 로그 5승 7패 ERA 3.23가 선발로 나선다. 10일 롯데전에서 8이닝 무실점의 완벽투를 펼치며 승리를 챙겼다. 특히 볼넷 없이 6개의 탈삼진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제구력을 증명했다. 다만 시즌 홈 ERA는 4점대에 가까울 정도로 기복이 있으며 올 시즌 한화 상대로는 5이닝 3실점으로 썩 인상적인 모습을 보이지 못했다. 직전 경기에서 롯데를 상대로 8이닝 무실점의 완벽한 투구를 펼치며 반등에 성공했지만 홈에서의 기복이 여전히 변수입니다. 한화는 우완 문동주 7승 3패 ERA 3.75가 시즌 8승에 도전한다. 8일 KIA전에서 5이닝 3실점으로 승리했으나 피안타 8개를 허용하며 위태로운 투구 내용을 보였다. 특히 두산 상대로는 올 시즌 1경기 5이닝 3실점 패배를 기록하며 고전하고 있는 중이다. 전반적으로 두산 타선 상대로 약점을 노출해왔다. 최근 KIA전에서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5이닝 3실점으로 안정감 있는 투구와는 거리가 있었습니다. 특히 두산 상대로는 올 시즌 내내 어려움을 겪고 있어 부담이 클 전망입니다. 2부 타격 흐름. 두산은 최근 6안타로 2점을 만들어내는 경제적인 타격을 보이며 효율적인 야구를 펼치고 있다. 찬스 때의 집중력이 높아졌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반면 한화는 주말 시리즈에서 홈런 포함 10득점을 기록하며 원정에서도 타격감이 살아났습니다. 특히 KT의 필승조를 무너뜨린 공격력은 이번 경기에서도 기대할 만합니다. 3부 투타 비교. 선발 대결은 팽팽하지만 최근 상대 전적과 투구 내용을 고려하면 잭 로그 쪽에 약간의 우세가 있습니다. 그러나 불펜과 타선의 흐름에서는 한화가 두산보다 앞서고 있고 김택연 등 보직 변경이 성공적이긴 했지만 한화 불펜의 안정감은 리그 최상위 수준입니다. 4부 추천 방향. 이번 경기는 타선의 집중력과 불펜의 안정감이 핵심입니다. 두산이 문동주에게 강한 흐름을 이어간다면 초반 리드를 잡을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그러나 후반 집중력과 투수층의 depth를 감안할 때 전체적인 전력에서는 한화 쪽에 더 무게가 실립니다. 경기 흐름상 한화의 중반 이후 우세를 예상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저 느좋픽은 한화승 언더오버 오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NC vs KT 경기입니다. 1부 선발 분석. NC는 라일리 톰슨이 시즌 12승에 도전합니다. 직전 경기 SSG전에서 6.1이닝 2실점의 호투를 펼쳤고 올 시즌 KT 상대로도 13이닝 1실점으로 매우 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홈에서의 피칭도 안정적이라 기대치가 높습니다. KT는 고영표가 선발로 나섭니다. SSG전에서 6이닝 2실점으로 반등했고 NC전 성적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원정에서는 다소 흔들리는 모습이 있어 변수입니다. 2부 타격 흐름. NC는 직전 경기에서 기아 상대로 홈런 2개로 2점을 만들었으나 전체적인 타격 흐름은 무뎠습니다. 특히 중후반 공격이 매끄럽지 않았습니다. 반면 KT는 한화전에서 완봉패를 당하면서 타선의 흐름이 완전히 끊겼습니다.
와이스를 공략한 기세를 이어가지 못했다는 점은 타선의 일관성에 물음표를 남깁니다. 3부 투타 비교. 투수진은 NC가 앞섭니다. 라일리는 올 시즌 KT를 상대로 매우 강했고 불펜 역시 전삼인 외에는 안정적인 편입니다. KT는 고영표의 개인 기량은 높지만 원정 등판 시 흔들릴 가능성이 있으며 불펜은 최근 3이닝 8실점으로 무너졌습니다. 타격에서는 두 팀 모두 최근 흐름이 나쁘지만 그래도 홈에서의 집중력은 NC가 약간 우위입니다. 4부 추천 방향. 선발의 안정감과 홈이라는 이점, 그리고 불펜의 무게감을 고려하면 NC 쪽에 좀 더 무게를 둘 수 있습니다. 특히 KT의 타선이 최근 연속성 있는 흐름을 보여주지 못하는 점은 리스크입니다. 라일리가 무너지지 않는 이상 NC가 근소하게 앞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후조 픽은 NC승 언더오버 언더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SSG vs 삼성 경기입니다. 1부 선발 분석. 삼성은 원태인이 등판합니다. 시즌 6승 3패 평균 자책 3.13을 기록 중이며 직전 등판이었던 6월 28일 키움전에서 5이닝 8실점으로 부진해 1군 말소됐지만 현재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복귀합니다. 올 시즌 SSG 상대로는 5이닝 1실점의 호투를 기록한 바 있어 상대전 기록은 긍정적입니다. 반면 SSG는 미치 화이트가 선발로 나섭니다. 7승 3패 평균 자책 2.45로 최근 NC전 포함 2경기 연속 호투 중이다. 삼성 상대로도 11이닝 2실점으로 강합니다. 2부 타격 흐름. 삼성은 직전 키움전에서 홈런 7방 포함 15득점이라는 폭발적인 화력을 선보였습니다. 디아즈는 4안타 5타점을 기록하며 중심 타선에서 맹활약했습니다. 전반적으로 홈에서는 집중력이 좋습니다. 반면 SSG는 후반기 들어 타격감이 뚝 떨어졌고 주말 시리즈에서도 곽빈을 상대로 한유섬의 솔로포가 유일한 득점이었습니다. 찬스에서 번번이 기회를 살리지 못하는 모습이 뼈아프게 아쉽습니다. 3부 투타 비교. 선발 맞대결은 화이트가 근소 우위에 있습니다. 다만 원태인의 홈 강점과 휴식 후 복귀 효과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타격에서는 최근 삼성의 집중력과 장타력이 확실히 앞섭니다. 불펜은 두 팀 모두 불안 요소가 있지만 삼성 쪽이 조금 더 변수를 관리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4부 추천 방향. 투수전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지만 후반 집중력과 타선의 응집력에서 삼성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SSG의 타격 흐름이 회복되지 않는 한 역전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승부는 중후반에 갈릴 전망입니다. 저 느좋픽은 삼성승 언더오버 언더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기아 vs LG 경기입니다. 1부 선발 투수 분석. 기아는 제임스 네일이 선발 등판합니다. 시즌 5승 2패 2.39의 평균 자책점으로 리그 정상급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직전 한화전에서 6이닝 무실점 호투를 펼쳤지만 불펜의 난조로 승리를 놓친 바 있습니다. 홈 경기에서는 더욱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주고 있어 이번 등판 역시 기대치가 높습니다.
반면 LG는 송승기가 마운드에 오르는데 시즌 8승 5패 3.39의 성적이지만 최근 피칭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특히 KIA 상대 직전 맞대결에서 2.1이닝 7실점으로 무너졌던 점은 불안 요소입니다. 2부 타격 흐름 분석. KIA는 최근 경기에서 위즈덤의 홈런 포함 11안타를 기록했지만 득점은 3점에 그쳐 득점권 집중력이 떨어지고 있음을 드러냈습니다. 나성범과 김선빈의 복귀는 긍정적이나 중심 타선이 찬스를 살리지 못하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다. LG는 문성주의 솔로포가 있었지만 팀 전체적으로는 6안타에 그쳤고 스피드 야구가 잘 작동하지 않으며 득점 루트를 다변화하지 못하는 점이 아쉽습니다. 3부 투타 비교 분석. 선발은 네일이 확실히 우세하다. 꾸준한 이닝 소화와 실점 억제 능력 모두 뛰어난 반면 송승기는 피로 누적과 구위 저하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불펜은 LG의 유영찬 복귀로 안정감을 찾고 있으나 KIA도 성영탁의 좋은 페이스가 돋보입니다. 타격에서는 두 팀 모두 답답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으나 기아는 홈 경기에서 한 방을 기대할 수 있는 전력이 있습니다. 4부 추천 방향. 양팀의 타격 흐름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다득점 가능성은 낮다. 하지만 홈에서 강한 네일의 안정성과 LG 타선의 침체를 고려하면 기아 쪽으로 약간의 우세를 점쳐볼 수 있다. 불펜이 경기를 끝까지 지켜줄 수 있다면 기아가 근소한 차이로 승리를 가져갈 수 있는 흐름입니다. 전후조 픽은 기아승 언더오버 언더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키움 vs 롯데 경기입니다. 1부 선발 분석. 키움은 라클란 웰스가 선발로 나섭니다. 6이닝 2실점으로 호투한 직전 등판을 포함해 빠르게 KBO 적응 중이며 홈에서도 나쁘지 않은 흐름을 유지 중입니다. 특히 제구 안정성과 변화구 활용 능력이 좋아 기대치가 있습니다. 롯데는 나균안이 등판하는데 최근 두 경기 연속 6이닝 이상을 소화하고 있음에도 실점 관리가 아쉽습니다. 키움 좌타 상대로 약점을 보인다는 점도 불안 요소입니다. 2부 타격 흐름. 키움은 대구 원정에서 10득점을 올리며 화력을 뽐냈습니다. 홈으로 돌아온 경기에서는 타격이 주춤할 수 있지만 중심 타선의 컨디션이 살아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반면 롯데는 일요일 경기에서 단 2득점에 그치며 전체적인 타격 흐름이 끊긴 상태입니다. 특히 찬스에서의 집중력이 떨어지는 점이 치명적입니다. 3부 투타 비교. 선발 투수의 안정감, 중심 타선의 흐름, 그리고 좌우 매치업을 고려했을 때 키움이 전반적으로 우위에 있습니다. 특히 웰스의 좌타 상대 능력은 롯데의 핵심 좌타 라인업을 무력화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롯데는 불안한 불펜과 나균안의 좌타자 상대 약점이 겹치는 구조입니다. 4부 추천 방향. 키움의 선발 투수 우세와 중심 타선 흐름을 믿고 키움 승 쪽에 무게를 둘 수 있습니다. 다만 불펜 불안은 변수이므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해 보입니다. 언더 방향보다는 양팀 불펜을 고려해 점수 흐름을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전후조 픽은 KT 승리, 언더오버 언더 추천드립니다.
데이터로 읽는 스포츠, 감으로 찍지 마세요. 느끼고 고르는 픽 느좋픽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승부도 함께 분석해봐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